이 장에서는 프로그램의 기타 기능에 대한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조건 분기입니다. 연산식으로 조건을 설정하여 검사 처리 항목을 두 가지로 나누어 주는 기능입니다. 먼저 조건 분기의 이미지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회색 네모에 내부 오염이 없는 경우 외부 깨짐 검사를 하고, 내부 오염이 있는 경우 외부 깨짐 검사를 하지 않고 바로 NG 판정이 나도록 flow를 구성해 보겠습니다. 먼저 형상 서치를 이용하여 위치 보정을 실행합니다. 다음 결함 오염 검사를 2개 추가하겠습니다. 첫 번째 결함 오염은 회색 내부 오염을 보는 것입니다. 결함도가 0입니다. 결함도가 10 이상이면 NG 판정이 나도록 조정하겠습니다. 다음의 결함 오염은 회색의 외부 깨짐에 대한 검사입니다. 양쪽을 보기 위해 검사 영역은 2개를 사용합니다. 여기서도 주의하실 사항은 모서리를 포함하지 않고 영역을 설정해주는 것입니다. 계측하게 되면 결함도는 29로 50 이상일 경우 NG 판정이 나도록 설정하였습니다. 화상을 계측하면 OK 판정으로 외부 깨짐 검사도 OK 판정이 났습니다. 다음 이미지를 보시면 내부 오염이 발생하지 않아서 외부 검사까지 실행하였습니다. 3번 결함 오염이 발생하게 되면 내부 오염이 발생한 것으로 4번 결함 오염 검사는 하지 않고 바로 NG 판정이 나도록 설정하겠습니다. 이런 경우 사용하는 것이 조건분기입니다. 플로우 편집에 들어가서 조건분기 폴더 안에 조건분기 처리 항목을 추가합니다. 3번 결함 오염의 OK, NG 판정에 따라 조건분기가 실행되므로 3번 아래에 조건분기가 위치하도록 순서를 바꿔줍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추가로 계측 종료를 추가해줍니다. 조건 분기에 들어가서 조건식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 A와 B가 같을 경우 어떤 처리를 할 것인지, 다른 경우 어떤 처리를 할 것인지 설정해 줍니다. 3번 결함 오염의 판정값에 따라서 조건 분기가 실행됩니다. 판정값이 OK일 때는 값이 1이 됩니다. 이렇게 조건식을 설정하면 유니트 3번 결함 오염 항목이 OK일 때는 외부 깨짐 검사를 하고 NG일 때는 계측 종료를 하겠다 라고 설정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OK일 때는 1, NG일 때는 마이너스 1입니다.
3번 결함 오염이 OK이므로 조건 분기에 의해 외부 결함 오염이 실행됩니다. 3번 결함 오염의 NG로 인해 5번 결함 오염은 실행되지 않고 바로 계측 종료되었습니다.